중년의 잔혹한 현실 돈이 친구를 배신하다. 1. 중년의 문턱, 낙오된 자들의 초상. 한 남성이 사무실에서 짐을 챙기고 있다. 30년간 일해온 직장. 그는 더 이상 여기에 있을 수 없다. 이유는 간단하다. 나이가 들었기 때문이다. 그가 55세에 도달하자마자 회사는 더 이상 그를 필요로 하지 않다고 통보했다. 경력이 그를 지켜주지 않았고 성실함은 보상받지 못했다. 회사는 그의 자리에서 젊고 저렴한 인재를 원했다. 한국 사회에서 중년이 겪는 현실은 점점 더 잔혹해지고 있다. 경제적 안정과 사회적 위치를 구축했다는 자신감은 무너지고 돈이 없으면 친구마저 사라지는 현실에 직면한다. 경력의 정점에 도달해야 할 나이에 많은 이들이 경제적 어려움과 고립감에 시달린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다. 한국 사회에서 중년층, 특히 50대와 60대 사이의 사람들이 겪는 공통된 이야기다. 2. 경제적 배신의 시작. 일자리에서 밀려나는 중년. 중년의 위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나이듦의 문제가 아니다. 사회와 경제 구조 속에서 직업적 안정이 사라지고 경제적 지위가 흔들리면서 시작된다. 한국 사회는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지만 노동시장은 이를 반영하지 않는다. 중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에서 밀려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다. 한국고용정보원의 2022년 통계에 따르면 50대의 취업률은 80%에 달하지만 60대에 이르면 취업률은 40% 이하로 떨어진다. 또한 중년층이 일자리를 잃고 다시 노동시장에 진입하기는 매우 어렵다. 이들은 대개 계약직, 시간제 일자리로 내몰리며 경력과 능력에 맞는 안정적인 직업을 구하기는 더욱 힘들어진다. 제가 언제 다시 이 직업을 구할 수 있을까요? 라며 53세의 김모 씨는 묻는다. 그는 30년간 한 은행에서 근무하다가 갑작스럽게 명예퇴직을 권유받았다. 명예퇴직이란 이름이 붙었지만 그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그가 회사를 떠나자마자 경제적 어려움이 찾아왔고 과거의 상사와 동료들은 더 이상 그의 전화를 받지 않았다. 돈과 직업이 사라지자 친구들마저 그를 배신한 것이다. 3. 은퇴 후의 경제적 불안정. 대부분의 중년층은 은퇴 이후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꿈꾼다. 하지만 현실은 그 꿈과 거리가 멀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보다 일찍 퇴직해야 하고 퇴직 후의 연금은 충분하지 않다. 한국의 국민연금 제도는 모든 사람에게 충분한 생활비를 제공하지 않는다. 중년층의 대부분은 은퇴 후에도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계속해서 일해야 하는 상황에 처한다. 통계에 따르면 한국의 60대 이상 노인의 약 60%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절반 이상이 생활비를 벌기 위해 계속 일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고령화 사회의 문제가 아니라 노동시장에서의 구조적 문제와도 직결된다.
중년층은 경제적으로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은퇴를 맞이하고 은퇴 후에도 경제적 독립을 이루기 어려운 상황에 놓인다. 4. 돈이 친구를 배신하는 순간 사회적 고립. 경제적 불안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적 관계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 돈은 단지 생계를 위한 수단이 아니다. 돈이 부족하면 사회적 고립감도 심화된다. 중년층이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면 과거의 친구 관계나 사회적 네트워크도 점차 끊어지게 된다. 김 씨의 사례는 중년층의 고립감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는 퇴직 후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친구들과의 교류가 줄어들었고 결국에는 사회적 네트워크에서 완전히 단절되었다. 처음엔 친구들이 격려해줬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나와 거리를 두더군요. 돈이 없으니 만날 때마다 자존심도 상하고 점점 더 혼자가 되어가요. 사실상 돈은 인간관계의 중요한 축이다. 중년이 되면 과거에는 돈이나 직업과 상관없이 가까웠던 친구들도 점차 경제적 상태에 따라 관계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 돈이 없는 상황에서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는 어렵고 많은 이들은 그로 인해 친구들과의 관계가 단절된다고 느낀다. 5. 중년의 경제적 고립 그 끝은? 중년의 경제적 어려움과 사회적 고립은 한국 사회에서 점점 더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다. 경제적으로 불안정한 중년층은 결국 사회적으로도 고립되기 쉽다. 특히 50대와 60대 사이의 사람들은 일자리에서도 밀려나고 연금 제도의 불충분함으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된다. 이러한 문제들은 개인의 삶의 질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안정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한국 사회는 고령화되고 있지만 중년층을 위한 안전망은 부족하다. 퇴직 후에도 경제적 자립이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제도나 정책이 필요하며 중년층이 노동시장에서 배제되지 않도록 하는 노력이 시급하다. 또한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는 중년층을 위한 사회적 지지 네트워크도 구축되어야 한다. 6. 잔혹한 현실에서 벗어날 방법은? 그렇다면 중년층이 처한 잔혹한 현실에서 벗어날 방법은 무엇일까? 우선적으로 정부와 기업이 협력하여 중년층이 지속적으로 노동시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적 변화가 필요하다. 예를 들어 재교육 프로그램이나 직업 전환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중년층이 새로운 경력 경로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중년층이 퇴직 후에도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연금 제도와 사회보장 제도를 강화해야 한다. 사회적으로는 중년층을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나 지원 네트워크가 필요하다. 돈이 없어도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사회적 고립감을 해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한다.
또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년층을 위한 재정적 지원 프로그램도 강화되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도 중년이 되면 자신의 경제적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퇴직 후의 삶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 빠르게 변화하는 경제 상황에 맞추어 자산을 관리하고 필요시에는 재취업이나 자영업을 고려해야 한다. 돈과 인간관계의 딜레마. 돈이 친구를 배신하는 순간 중년의 삶은 잔혹해진다. 경제적 어려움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적 고립과 심리적 고통을 야기한다. 중년층이 처한 이 현실은 더 이상 개인의 책임이 아닌 사회적 문제로 인식되어야 한다. 한국 사회는 중년층이 직면한 경제적 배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야 하며 개인 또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할 것이다. 7. 중년을 위한 새로운 가능성, 사회적 안전망의 역할. 중년층이 직면하는 경제적 배신과 고립의 문제는 개인적인 노력만으로 해결하기 어렵다. 한국 사회는 점차 변화하고 있지만 여전히 중년층을 위한 안전망은 미비하다. 사회가 중년층을 보호하고 지원하기 위한 체계적인 제도와 안전망을 구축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먼저 정부는 중년층을 대상으로 한 재취업 및 직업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현재 중장년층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 일부 존재하지만 대체로 일시적이거나 한정적이다. 중년층이 직업을 잃었을 때 단순한 재취업 지원을 넘어 기술과 역량을 새롭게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지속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되어야 한다. 이는 중년층이 새롭게 변화하는 노동시장에 적응하고 더 나은 경제적 기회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또한 중년층의 자영업 지원에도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 중년이 되면 대기업 취업이 어려워지지만 자영업이나 프리랜서 업무를 통해 경제적 자립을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를 위해 정부는 자영업자들을 위한 금융 지원, 세제 혜택, 법률적 보호 제도를 강화해야 한다. 특히 기술 변화로 인해 디지털 경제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중장년층을 위한 창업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8. 가족과 커뮤니티의 중요성. 중년의 사회적 지지망. 중년이 되어 경제적 고립을 겪을 때 사회적 관계는 큰 버팀목이 될 수 있다. 그러나 현실은 경제적 어려움이 가족 및 친구들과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족과 커뮤니티의 역할이 다시금 강조되어야 한다. 먼저 가족 내에서 중년층의 역할을 재정립할 필요가 있다.
한국 사회에서 부모가 자녀를 돌보는 문화가 강하지만 중년이 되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경제적으로나 감정적으로도 변화를 겪는다. 중년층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가족 구성원 간의 서로의 역할과 책임을 명확하게 나누고 서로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지지하는 문화가 필요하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인 도움을 주고받는 문제를 넘어서 감정적 지지를 주고받는 관계로 발전해야 한다. 또한 커뮤니티의 역할도 중요하다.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중년층을 위한 사회적 커뮤니티가 존재한다면 그들은 고립되지 않고 경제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 있다. 이러한 커뮤니티는 취업정보 공유, 심리적 지지 제공, 경제적 지원과 같은 다양한 방식으로 중년층을 도울 수 있다. 정부와 민간이 협력하여 중년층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을 마련하고 이들이 지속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 9. 연금과 복지 제도의 개선. 중년층의 경제적 고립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복지 제도의 개선이 필수적이다. 현재 한국의 국민연금 제도는 대다수의 중년층이 은퇴 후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하지 않다. 특히 소득이 적었던 사람일수록 연금 수령액이 적고 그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하게 된다. 따라서 연금 제도의 개혁이 필요하다. 정부는 중년층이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연금 지급액을 현실화하고 특히 경제적 취약계층에 대한 추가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 또한 중년층이 노후를 대비할 수 있는 개인연금 제도나 저축 인센티브를 강화하여 그들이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기초를 다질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복지 제도도 개선되어야 한다. 중년층이 퇴직 후에도 경제적 불안을 느끼지 않도록 사회 안전망을 강화해야 한다. 실업급여, 주거비 지원, 건강보험 혜택 등이 중년층에게 충분히 제공될 수 있도록 정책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중년층이 겪는 경제적 어려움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만 치부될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책임져야 할 문제로 인식되어야 한다. 10. 심리적 회복력. 중년층의 마음을 돌보는 방법. 경제적 배신과 사회적 고립은 중년층의 심리적 건강에도 큰 타격을 준다. 많은 중년층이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자존감이 낮아지고 우울증이나 불안 장애를 겪는다. 특히 자신이 더 이상 쓸모없다고 느끼게 되는 순간 삶의 목적을 잃게 되는 경우도 많다. 따라서 중년층의 심리적 회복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위해 정부와 민간이 협력하여 중년층을 위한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정서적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 심리적 지원은 경제적 문제만큼 중요한데 중년층이 자존감을 회복하고 삶의 의욕을 되찾는 것이 경제적 자립의 첫걸음이기 때문이다. 또한 중년층 스스로도 자신의 심리적 건강을 돌보는 것이 필요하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찾으려는 태도를 가질 때 비로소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 자원봉사나 취미활동, 사회 참여를 통해 자신이 속한 사회에서 여전히 가치 있는 존재임을 느끼는 것이 심리적 회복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11. 중년의 새로운 기회, 디지털 경제와 기술 혁신. 디지털 경제의 발전은 중년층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 최근 몇 년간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많은 산업들이 새로운 기술을 필요로 하고 있다. 중년층이 이러한 변화에 맞추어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디지털 경제에서 역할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IT 기술을 습득하거나 디지털 마케팅, 전자상거래와 같은 분야에서 경력을 쌓는 것은 중년층에게 새로운 경제적 기회를 열어줄 수 있다. 정부는 이러한 기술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중년층이 디지털 경제에 적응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한다. 디지털 기술은 또한 중년층이 재택근무나 프리랜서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는 경제적 자립을 돕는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다. 중년층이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일자리를 찾고 경제적 자립을 이룰 수 있도록 정부와 기업이 협력하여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한다. 결론. 중년의 경제적 자립과 사회적 통합을 위한 길. 중년층이 직면한 경제적 배신과 사회적 고립의 문제는 개인의 노력만으로 해결할 수 없다. 사회 전체가 이 문제에 대한 책임을 공유하고 중년층이 경제적 자립과 사회적 통합을 이룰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 정부는 중년층을 위한 교육, 재취업, 자영업 지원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연금과 복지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 가족과 커뮤니티는 중년층의 감정적, 사회적 지지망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며 중년층 스스로도 심리적 회복력을 유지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 나서야 한다. 중년의 삶은 잔혹한 현실에 직면할 수 있지만 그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찾고 경제적 자립을 이루는 것은 가능하다. 사회가 중년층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시스템을 구축할 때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